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지난 21일 이재명 대표는 이동형 작가를 만나 다음과 같이 발언했었지요.
내가 말은 못하겠고 지금 이게 소위 검찰의 사법공격이 너무 심해. 나를 법정에 가둬놓으려는 거야.
물론 그렇겠죠.
이게 옛날에는 감옥을 보내거나 죽이거나 했는데 그게 안 되니까 가택연금을 했잖아요. 집에다 가다 놨잖아요. 요새 그것도 안 되니까 되도 않는 건 마구 기소하고 그래가지고 법정에 가둬놓으려는 거 아닌가. 내가 보기엔 아마 죽여서 처벌받지 않으면 맨날 죽였을 거예요.
민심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새로운 유형의 이재명 죽이기가 시작된 것인데 조상호 변호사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직전 야당 대선 후보를 상대로 구속영장이 기각되니 이제 재판으로 일주일 내내 법정에 가두겠다는 비열한 수작, 오로지 대통령 정적을 죽이겠다며 매년 세금 수백억씩 써가면서 수십여 명의 검사들이 돌아가며 매일 오로지 한 사람만 패다가 선고나 받으라는 게 법치주의인가 라고 일갈했습니다. 정치검찰 사건조작 특별대책위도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검찰이 4개의 재판부에서 돌아가게 돼 있는 그 사건, 그것을 더 쪼개서 재판을 하게 만들고 이재명 대표를 일주일 내내 법정으로 불러들여서 정치활동이 불가능하게 만들고 재판 준비도 제대로 못하게 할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재판 분리 신청을 하겠다고 합니다. 과거 1980년대에 군부정권이 김영삼 전 대통령이나 김대중 전 대통령 정치활동을 막으려고 법의 근거도 없는 가택연금, 집안에 가두고 외부활동이 정치활동이 불가능하게 만드는 가택연금 행위를 저질렀었는데, 이것은 이재명 전 대표를 어떤 법정 안에 가둬두고 정치활동이 불가능하게 만들겠다는 그런 의도를 드러내는 걸로 보입니다.
야당 정치인 감금하는 법정연금, 정치탄압 즉각 중단하라. 검찰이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각종 의혹 사건에 대해 분리선고를 요청할 것이라고 합니다. 수원지검에서 사건 조작 의혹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국회에서 정치검찰에 대한 탄핵안이 발의된 가운데 자행된 검찰의 악질적인 보복 행위입니다. 같은 시기에 여러 사건이 있는 경우에 하나의 재판에서 병합하여 심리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것을 동시심판의 이익이라고 합니다. 검찰은 형사법의 기본 원칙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분리심리가 진행될 경우 이재명 전 대표는 서울과 수원을 오가며 일주일 내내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아무리 적게 잡아도 재판 준비에 최소 3, 4일이 필요합니다. 매일 재판을 받게 되면 각각의 재판에 대해 충분히 준비할 시간이 부족해 제대로 된 방어권 행사가 불가능합니다. 검찰의 이러한 작태는 이재명 전 대표를 법정에 가두고 식물 정치인으로 만들려는 노골적인 정치적 노림수이자 피고인의 인권을 탄압하는 인권 침해 행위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는 단순한 법적 절차를 넘어선 정치적 공격이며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전 대표는 대북 송금 관련 사건이 수원지방법원에 추가로 기소되었습니다. 검찰은 구속영장은 서울에 청구하고 추가 기소는 수원지방법원에 하는 사실상 재판부 쇼핑의 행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법원은 사실상 동일한 사건에서 유죄를 선고하여 이미 유죄 심증을 갖고 있는 해당 판사에게 위 사건을 배당하였습니다. 법원에 제출한 병합 심리 신청은 기각되었습니다. 법원이 병합 신청을 기각한 이유를 밝히지 않아 알 수 없으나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법원이 인권의 보루가 맞다면 이미 유죄 판결을 선고한 재판부의 동일한 재판을 받으라는 조치는 당장 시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법원의 검찰의 불법과 부당에 제동을 걸어줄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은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해 수년간 수백 번의 압수수색과 여러 차례 구속영장 청구와 재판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탈탈 털었지만 구속도 가택연금도 못 시키니 이제 법정연금을 시도하는 것입니까? 지금 정치검찰은 군사정권에 버금가는 야당 정치인의 법정 감금을 통해 민주주의의 근간을 뿌리채 흔들고 피고인의 인권을 무참히 짓밟고 있습니다. 정치검찰의 노림수는 민주주의를 붕괴시키려는 극악무도한 정치 탄압이자 인권 유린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사건조작 특별대책단은 검찰의 부당한 정치 탄압, 인권 유린을 강력히 규탄하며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모든 정치적 보복 행위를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자, 반면 김건희는 제3의 장소라는 보안청사로 검사들을 불러내 조사를 받았다는 것인데 이 과정에서 검찰총장은 아예 패싱당했다는 거지요. 봉지욱 기자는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총장이 요즘 부쩍 말이 많더라니 이런 상황이 올까 내심 불안했나 보군요. 힘을 내요 미스터리. 사표 내지 말고 한밤중에 뒤통수 때린 인간들을 응징해 보아요. 이어 문득 총장 패싱조차도 미리 짜맞춘 각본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든다. 모든 걸 믿기 어렵다. 총장 사표, 각본 파이널, 감찰 지시 각본 아닐 확률 라고 밝혔습니다.
박지원 의원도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짜고 치는 고스톱, 영부인 수사인가? 검찰총장이 몰랐다고, 조사 10시간 후에 알았다고? 당나라 검찰인가? 대한민국 검찰인가? 국회 제1당 대표이며 대선 0.73% 차이로 패배한 대통령 후보, 지난 2년 이상 줄곧 차기 대통령 가능성 높은 이재명 대표는 뻔질나게 불러들이고 탈탈 털고 김건희 여사 조사는 총장도 모르게 제3의 장소에서 소환조사? 이게 나라입니까? 포토라인 피하고 깜빡했다며 면죄부 주려는 검찰 수사는 대통령께서도 모르셨을까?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이 왜 왜 필요한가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해 줍니다. 국민은 탄핵열차 발차를 기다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김용민 의원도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검찰이 피의자 김건희를 소환한 것이 아니라 영부인 김건희가 검찰을 소환한 것이었네요. 특검이 왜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검찰이 불기소를 해도 특검이 재수사하는 것에 지장이 없습니다. 특검을 꼭 관철시키겠습니다. 청문회도 피해갈 수 없을 것입니다. 검찰이 봐주기를 한다면 그 역시 수사 대상이 될 것임을 경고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검찰 독재 정치탄압대책위원회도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이번 김건희 여사의 소환조사는 경호처의 서슬퍼런 감시 속에 이루어진 보안청사 황제조사일 뿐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검찰청에 방문해 조사받은 것이 아닌 대통령실 경호처에 둘러싸인 검사가 소환당한 조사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 환경에서 검사가 제대로 조사할 수나 있었겠습니까? 검찰총장조차 모르게 이루어진 사상 초유의 치욕검사가 소환된 황제조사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서울중앙지검과 대통령경호처는 김건희 여사의 소환조사에 있어서 소환 방식, 날짜, 장소를 어떤 과정을 통해서 결정하게 되었는지 투명하게 밝혀야 합니다. 또한 보안청사에서 조사를 받는 행위가 특혜가 아닌지, 지금까지 누가 그런 방식으로 안전하게 조사를 받았는지 검찰이 직접 설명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언론에 보도된 13시간의 소환조사에서 김만배 녹취록에 커피 한잔하고 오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지도새도 모르는 소환조사로 딱 차 한잔하고 마실 다녀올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의혹을 불식시키려면 13시간 동안 작성된 조서 분량도 몇 페이지를 공개하셔야 합니다. 끝으로 김건희 여사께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모두 지켜보고 계십니다. 검찰 소환쇼로 아무리 눈을 가린다 해도 법사위 탄핵청원 청문회 증인 출석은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국민적 의혹을 불식시키기 위한 김건희 여사의 특검을 반드시 관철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를 유린하는 사람들이 정당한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끝까지 진실을 밝혀나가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결국 김건희 소환쇼로 김건희 특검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정청래 최고의 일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퍼스트 레이디인가 First President인가?
전두환도 노태우도 이명박도 박근혜도 노무현 대통령도 모두 검찰청사에서 공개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 전직 대통령이든 현직 대통령이든 검찰청에 출석해 조사를 받는 날이면 취재 차량들이 실시간으로 동선을 따라가며 TV 생중계를 했습니다. 박근혜 국정농단 사건 때 삼성동 자택에서 출발해 서울중앙지검 포토라인에 서서 대국민 사과를 할 때까지 생중계를 했고, 검찰청사 안으로 들어가면 곧이어 TV 패널들의 해설이 이어졌습니다. 이명박도 논현동 자택에서 검찰청 포토라인까지 어김없이 TV로 생중계되었습니다. 검찰은 누구든지 예외 없이 검찰로 불러서 성역 없이 수사한다는 것을 자신들의 힘 자랑 소재로 활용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습성이 있어서인지 이빨 빠진 호랑이에 불과한 이원석 검찰총장도 7초간 침묵을 했을지언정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며 김건희 소환 조사를 암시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바지 사장도 못 되는가 봅니다. 지난 토요일 김건희 황제 특혜 조사 사실조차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니 이게 나라냐, 이게 검찰총장이냐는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김건희 여사는 역대 대통령에게도 없었던 관할지역 보안청사라는 듣도 보도 못했던 장소에서 특혜 조사를 받았습니다. 영상 진술 녹화는 했습니까? 검찰이 김건희를 조사한 것인지 김건희가 검찰의 조사 방식을 조사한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피의자가 검사를 이리 와라 저리 가라 합니까? 피의자가 지정한 장소에 쪼르르 달려가는 검사가 있었습니까? 언제부터 검사가 출장 서비스맨이었습니까? 대한민국 검사가 출장 뷔페 요리사라도 된 겁니까? 검찰이 언제부터 이다지도 친절한 이웃집 아저씨들이었습니까? 검찰총장을 바보로 만들고 패싱한 이유도 가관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검찰총장의 수사지휘가 배제되었기 때문이라고요? 그것은 김건희 피의자 남편 윤석열 검찰총장 때 일 아닙니까? 이원석 검찰총장은 성역 없이 조사한다니까 패싱한 것 아닙니까? 검찰 내 이런 하극상은 처음 봅니다. 12.12 군사 반란 때 육군 참모총장 정승화 대장의 부하들이 자신들이 상관을 체포한 것은 드라마로 보았는데 검찰 내에서 검찰총장도 모르게 작전 펼치듯 따돌린 하극상을 보다 보다 정말 처음 봅니다.
이제 남은 수순은 김건희 무혐의 불기소입니까? 이재명 대표는 없는 먼지까지 만들어서 탈탈 털어 기소하고 김건희는 있는 먼지마저 탈탈 털어주고 불기소할 작정입니까? 검찰에게 묻습니다. 김건희가 그렇게 두렵고 무섭습니까? 김건희가 검찰의 목줄이라도 쥐고 있습니까? 아니면 김건희 백줄 잡고 출세할 일이 달콤한 유혹입니까? 김건희가 역대 대통령보다 더 셉니까? 퍼스트 레이디가 아니라 대통령 2위 대통령 first president입니까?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영화 속 명대사입니다. 앞으로 피의자들이 검찰에게 검찰, 당신들 조사하려면 빵집으로 와, 치킨집으로 와, 내 사무실로 와, 이러면 어떻게 할 겁니까? 검찰의 가오는 어떡합니까? 야당 탄압, 정적 제거, 이재명 죽이기에는 칼춤을 추고 김건희 살리기에는 탬버린을 치며 부채춤을 추는 검찰. 왜 그러고 삽니까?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는 것은 윤석열 검찰 정권의 국정 철학 아닙니까? 윤석열 정권 국정 철학에 맞게 살아있는 권력 서열 1위 김건희 수사 철저하게 합시다. 부부싸움은 하겠지만 윤석열 대통령도 속으로는 좋아할 겁니다. 왜? 국정 철학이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김건희 여사님, 이번 주 금요일 26일 탄핵 청문회 때는 법사위원장인 제가 출장 갈 수 없습니다. 국회로 증인 출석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